아, 주방 보조 들리나 오바, 보조 들리나 오바.
야, 장난 아니야. 지금 여기 그냥 스탠바이 다 끝났어.
형님.
어.
어, 우리 셰프님 몰래 말이죠.
어.
삼 층으로 살짝 슬그머니 한번 올라와 보세요. 깜짝 놀라게 해드릴게요.
올라와 보라고?
물 끓으면 바로 조리 들어가니까 얼른 오세요.
저, 네. 아, 예. 저 없다고 저 너무 언론하지 마시고. 예, 예. 외로워 마시고.
네네. 아, 네네.
예. 뭐야? 야, 이렇게 좋냐?
형, 삼 층으로 올라오세요.
어, 거기야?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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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면요, 옥상이에요.
와, 여기 뭐야?
쉬 하고 일로 올라오세요, 일로.
와. 야. 야, 잘 뺐다, 잘 뺐어.
아,
야. 너 여기 혼자서 뭐 했냐? 여기 그냥 횡하니 있었지?
아니에요, 형.
그러니까 형 부른 거지? 야, 솔직히 너 이거 지배인 하니까 쑥스럽지?
어, 꿀이네요, 형. 형.
쑥스럽지?
아, 지배인 아니니까 지배인이 이렇게 꿀이네.
뭐.
이렇게 꿀 파는 지배인이었어요?
야,
저 이 주 동안 칼질하고 했는데, 이야, 이게 이렇게 꿀이네.
야,
아우, 지배인 좋네. 야, 아, 지배인 너무 좋은데요, 형?
좋지.
네.
야, 여기 진짜 좋다. 와.
형, 세상 행복 뭐 있습니까? 지상 낙원이 따로 없습니다.
와.
바로 여기가 패러다이스 아니겠습니까?
야, 그리고 이 구름 봐라. 어? 크, 저 다리 봐. 어?
아니, 여보세요.
아, 잠깐만.
아, 힘들어.
아니, 왜냐면 저한테 지금 뭐 민원이 들어와가지고
무슨
예.
그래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.
민원이요? 무슨 이장이야, 반장이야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우리 손님들이 오면은 여, 여기도 좋지 않을까 해서 좀 물어보는 거예요.
어? 네.
아니요, 여기도 괜찮지 않아요?
상의하고 있는 거예요, 상의. 예, 예, 예.
이 자리에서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, 어, 아니면은
아이고, 뭐 여기까지 오고, 야.
빨리 가세요. 아, 저는 여기 좀 세팅 좀 해.
그러니까, 야.
여기까지 잘하려나?
아이, 가시죠.
웰컴 드링크도 다 만드신 거죠?
아, 만들었죠.
예.
아, 얘네들 물 좀 주고. 또 상렬이 형이 잠깐 같이 있다고 좀 그 빈자리가 허전했는지 여기까지 또 찾으러 오셨네. 그건 또 상렬이 형 쫄래쫄래 가시네.